헌법재판소 파트는요, 이번 강과 다음 강까지로 해서 구성이 될 겁니다. 선생님이 왜 이렇게 굳이 다 쪼개놨냐? 여러분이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딱 잘라놓은 겁니다. 헌법재판소를 다 할 수 있지. 하지만 다 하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에게 과부하가 오고 이 과부하 때문에 넘쳐나는 정보와 지식으로 인해서 공부하기 어려워질 거야. 효율성을 위해서 잘랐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헌법재판소의 구성이라는 걸 바로 처음에 공부할 거야. 선생님이 헌법 조항을 보여줄 거야. 이 헌법 조항을 외울 수 있도록 디테일하게 공부해 주세요. 선생님, 헌법 조항 언제는 외우지 말라면서요 라고 하는데, 아니 내가 외우지 말라고 한 거는 막 몇 조인지 막 111조인지 이런 숫자를 외우지 말라고 한 거였지. 그 안에 있는 내용도 외워야 돼요? 아니 그 안에 있는 내용도 막 다 외우란 뜻이 아니라 어차피 그게 그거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헌법 조항이 그냥 수능특강 본문에도 그대로 나와 있어. 쉽게 수능특강 본문은 헌법 조항에 기반을 두고 쓴 거야. 그러니까 디테일한 내용을 외울 수 있을 정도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 이번 8강의 목표. 위헌법률 심판이라는 거 공부할 거야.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이라는 거 공부할 거야. 도대체 이게 무슨 차이입니까? 라고 한다면은 이제부터 그 둘을 비교하는 작업을 꼭 8강 마무리에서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되시셨나요? 자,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라는 걸 공부할 거예요. 선생님, 국회가 하는 게 입법, 행정부가 하는 게 행정, 그리고 아까까지 봤었던 법원이 하는 게 사법, 근데 왜 헌법재판소가 따로 필요하죠? 라고 한다면은요, 국가의 사법작용이 있잖아요. 네, 그 사법작용 중에서 헌법과 관련된 분쟁만 뚝 띈 거예요. 왜? 헌법은 우리나라에서 근본이 되는 법이고 최고가 되는 법이잖아. 그러니까 사법작용 중에서 헌법과 관련된 분쟁만 뚝 띄어서 헌법재판을 담당함으로써 헌법을 지키고 국민의 기본권을 맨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수호하는 국가기관을 우리는 바로 헌법재판소, 앞으로 선생님을 줄여서 그냥 헌재라고 부르기도 할 겁니다. 되셨죠? 여기까지. 자, 이제부터 헌법재판소의 구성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 그림은요, 헌법재판소 어린이 홈페이지에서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쉽게 도식화해서 밑에 나와 있는 헌법 111조와 함께 한번 살펴볼 거고요. 어차피 헌법재판소의 구성이 수능특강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 헌법 111조 2항 3항 4항의 내용이 재구성된 것뿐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헌법재판소의 재판관은 몇 명이야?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알기? 그림에 나와 있잖아. 세봐. 1명, 2명, 3명, 4명, 5, 6, 7, 8, 9명. 헌법재판관은 몇 명으로 한다? 9명으로 합니다. 체크. 근데 이제 여기까지 디테일하게 시험에 나올 때가 됐어. 법관의 자격을 가진 9명의 재판관으로 구성을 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재판관까지 얘들아 체크해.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선생님, 헌법재판소, 국감대대헌 할 때 그 헌 아니에요. 그 헌은 헌법재판소 장이야. 헌법재판소 재판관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 맞지만 국회 동의 절차는 별도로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다시 헌법재판소 재판관은 모두 다 누가 임명하게 된다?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근데 재판관의 임명에는 국회 동의 절차는 별도로 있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부터 너무 중요해요. 집중해. 2항의 재판관 9명 중에서 이거 여러분 이해를 돕기 쉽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꼭 이렇게 앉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 중에서 3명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포함합니다. 단어 너무 중요해. 다시 이 중에서 3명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예를 들면 이 중에서 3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포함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요 그림 앉아있는 순서가 저렇게 되는 거군요. 이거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도식화해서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나눠놓은 거에 불과하다라는 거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합쳐보자. 9명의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 그 중에서 3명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그 중에서 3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를 임명한다. 끝. 이거 여러분들이 선출 지명 중요한가요? 중요해. 임명도 너무 중요해. 자, 임명은 누가 해? 대통령이 하는 거예요. 이 중에서 3명을 선출하는 거는 국회. 이 중에서 3명을 지명하는 건 대법원장. 오케이? 국회가 선출하는 자 3명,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자 3명을 포함해서 9명을 대통령이 임명한다. 되셨죠? 선출, 지명, 임명 요 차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장은 체크. 국회의 동의를 얻어 드디어 나왔다. 재판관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하게 되는 겁니다. 자, 시험에 나오지 않았던 거 여기 재판관 중에서 하나 체크해 주시고요. 헌법재판소 장이 바로 국감대대 헌 할 때 그 헌이라는 거. 정리되셨습니까? 요것만 여러분들이 외워주셔도 헌법재판소 구성 시험 문제 나온다? 어렵지 않게 문제 푸실 수 있어요. 게다가 헌법재판소 구성에는요, 국회 파트도 쓱 들어가, 대법원 파트도 쓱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국가기관 종합문제로 나오기 너무 좋은 파트가 되는 거겠죠. 대통령까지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요 헌법 111조, 이게 헌법 조항을 외운다라는 거에 너무 부담감 갖지 마시고요.
이 내용을 토대로 기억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셨습니까? 9명의 재판관 마지막에 해보자. 누가 임명해? 대통령이 임명해. 이 중에서 3명은 국회에서 뭐? 선출하는 자를, 이 중에서 3명은 대법원장이 뭐해? 지명하는 자를 포함해서 대통령이 9명을 임명한다. 자, 국회 동의를 얻어서 대통령이 임명해야 되는 거는 헌법재판소 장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헌법재판소의 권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요 화면은요, 사실은 여러분의 수특 플러스에는 없습니다. 네, 여러분의 좀 눈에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가지고 와본 거예요. 지금부터 형광펜 한번 들어볼래? 형광펜이 없으면 눈에 잘 보이는 펜 한번 들어볼래? 그리고 눈에 잘 보이는 펜으로 우리 수특 플러스의 동그라미 1번에 위헌법률 심판 한번 체크해보자. 됐어요? 자, 이제 바로 밑으로 내려가봐. 헌법소원 심판 찾았습니까? 헌법소원 심판 체크. 자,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세요. 다음 페이지 3번에 탄핵 심판, 그리고 4번에 정당해산 심판, 5번에 권한쟁의 심판이 있을 거예요. 순서대로 동그라미 1, 2, 3, 4, 5에 눈에 잘 보이게 체크하세요. 이게 바로 헌법재판소의 권한 5가지에 해당이 됩니다. 미리 예고, 우리 이번 8강에서 이 5가지 다 안 볼 거고요. 여기까지만 먼저 끊을 겁니다. 되셨죠? 그리고 우리 여기까지만 끊을 거니까 조금만 힘내서 집중해 주셔야 되는 이유, 헌법재판소에서 제일 중요한 파트, 위헌법률 심판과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을 나누는 부분 바로 들어갈 겁니다. 자, 이제 헌법재판소가 뭘 하는 곳이라고요? 그치. 헌법재판, 헌법과 관련된 분쟁을 따로 띄어서 하는 곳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 권한이 바로 위헌법률 심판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위헌법률 심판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용부터 한번 출발해보자. 우리 위헌법률 심판 바로 옆에 설명해서 선생님 따라서 같이 가죠. 먼저 가지 마. 선생님 따라서 같이 가주는 거야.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 딱 여기서부터야. 여기 법률의 위헌 여부를 결정 밑줄. 됐어요? 일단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건 여기까지잖아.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걸 우리는 바로 위헌 법률 심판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 우리 앞에서도 공부했지. 그 위헌 법률 심판을 헌법재판소가 담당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위헌 법률 심판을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얘들아. 그러니까 우리가 걸어가다가 어? 맞아. 그 법률 헌법에 위배되는 것 같아. 뉴스를 보다가 저 법률 헌법에 위배되는 것 같은데 라고 걸 수 있는 게 위헌법률 심판이 아닙니다. 반드시 요게 있어야 됩니다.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여야 합니다. 얘들아, 이거 워딩으로 꼭 외워줘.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다는 거는요. 쉽게 표현하면 지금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이야. 그러면은 재판이 진행 중이라는 거는 사건 당사자에게 적용되는 법 조항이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겠지. 근데 사건 당사자에게 적용되는 법 조항이 헌법에 위배되는지 위배되지 않는지 여부가 재판에서 중요한 전제가 된 거야. 왜? 애초에 이 사람에게 적용되고 있는 법률이 헌법에 위배된다면은 이 법률은 의미가 없는 거잖아. 만약에 이 사람에게 적용되고 있는 법률이 헌법에 합치되는 거라면은 그렇지. 요 내용은 충분히 그대로 가지고 가서 법원에서 재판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만 쓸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자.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여야 되는 거예요. 현재 어떤 상황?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나에게 적용되는 재판 당사자인 나에게 적용되는 법률이 뭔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애초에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중요한 베이스가 돼. 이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잖아. 그때 할 수 있는 게 바로 위헌 법률 심판이에요. 다른 때는요? 이때. 다른 때 안 돼. 안 돼. 이때. 되셨죠? 자, 이제 우리 밑에 그림에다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위헌법률 심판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재판 당사자가 생각합니다. 나에게 적용되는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 것 같아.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 것 같을 때 재판 당사자가 법원에 위헌 법률 심판 좀 제청해 주세요 라고 신청하게 됩니다. 되셨어요? 자, 그러면은 법원이 알겠습니다. 제가 가서 제청할게요 라고 제청하게 되는 거예요. 되셨죠? 어렵지 않죠? 지금 이 상황 이해되셨죠? 재판 당사자에게 적용되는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됐으니까 재판 당사자가 법원에 말하는 거야. 이것 좀 제청해 주세요 라고 신청합니다. 법원이 네, 제가 받아들여서 제청할게요 라고 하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이제 두 번째 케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바로 요거예요. 재판 당사자는 가만히 있어. 재판 당사자는 뭐 별다른 액션을 취하지 않았어. 근데 법원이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그 법원이겠지? 법원이 봤더니 나 이걸 가지고 지금 판결 내려야 되는데 지금 해당되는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 것 같네 라고 법원이 재판 당사자의 신청 없이도 직권으로도 제청할 수 있습니다. 되셨죠? 자, 우리 위에 있는 케이스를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할 거예요. 우리 밑에 있는 케이스를 두 번째 케이스라고 할 겁니다. 이 둘로 나눠서 이제 워딩으로 옮겨볼게요. 들어가 보자. 제일 첫 번째 어떻게? 재판 당사자가 법원에 위헌 법률 심판 좀 제청해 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는 거예요. 이 신청을 만약에 법원이 받아들이게 되는 경우에는 법원이 헌법재판소에 제청하게 되는 거겠죠. 되셨죠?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케이스. 재판 당사자의 신청 있어? 재판 당사자의 신청이 없어. 신청 없이 법원이 헌법재판소에 제청할 수 있는 겁니다. 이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는 거냐면요. 신청 없이도 직권으로 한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거예요. 자, 멀리서 봐봐. 결국에 헌법재판소의 문을 두들겨. 위헌법률 심판해주세요 라고 하는 주체는 누가 되는 거야? 바로 법원이 되는 거예요. 되셨죠? 이제 다시 위에 문장 올라옵니다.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에 누구의 제청에 의해? 법원의 제청에 의해. 해당 법률의 위헌 여부를 결정하는 심판을 우리는 바로 위헌 법률 심판이라고 하게 된다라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이 받아들입니다. 그 신청 받아들이지 제청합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혹은 그 신청 받아들이지 못해 돌아가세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 아니, 법원 입장에서도 그래, 재판 당사자의 신청처럼 이건 진짜 뭔가 문제가 있어 보여 라고 할 때는 그 신청을 받아들여서 제청하라고 하겠죠. 근데 법원 입장에서는 아, 이건 좀 말이 안 돼 싶을 때에는 돌아가세요 라고 기각 결정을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어쨌거나 결정이니까 항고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어느 당사자도 항고할 수 없다 라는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위헌법률 심판 마무리입니다. 여러분, 위헌법률 심판 <laughs> 우리 수능 특강 본문에요. 딱 세 줄 나와요. 근데 그 세 줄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것으로 소화하기 위해서는 숨어있는 내용들을 다 꼼꼼하게 살펴봐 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헌법소원 심판입니다. 자, 우리 헌법소원 심판은요, 다시 둘로 나뉘게 됩니다. 제일 첫 번째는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 두 번째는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드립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세요. 있는 그대로. 다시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을 선생님 이거 말고 다른 케이스가 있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요 케이스만 있습니다. 그냥 베이직하고 담백하게 그대로 받아들여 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생님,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 이 그림 앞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인데 맞아. 이 그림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저게 뭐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뇌를 열고 마음을 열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갑니다. 자, 우리 재판 당사자가 아까 그 상황이야. 재판 당사자가 재판이 진행 중이야. 이 사람한테 적용되는 법률이 있겠지? 이 사람에게 적용되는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됐어. 이때 재판 당사자가 법원에 저기요, 위헌법률 심판 제청에 신청 좀 해주세요 라고 똑똑 왔어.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사례는 어떤 사례였어? 법원이 이거 진짜 문제가 있겠네. 이거 진짜 제청하러 가야지 라는 상황이었어. 근데 마지막에 본 것처럼 다 제청한다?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 법원 입장에서는 이거 딱히 헌법에 위배되는 것 같지 않아 라고 생각할 때에는 돌아가세요. 이건 딱히 헌법에 위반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라고 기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러면은 다시 재판 당사자에게 돌아왔어. 그 재판 당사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위헌법률 심판 못 받지. 위헌법률 심판과 관련된 거를 경험하지 못하지. 왜? 위헌법률 심판 제청 좀 해줘 라고 했는데 싫어, 돌아가 라고 쉽게 말하면 이렇게 된 상황이잖아. 재판 당사자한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어떤 기회를 주는 거냐면요. 그래, 이 케이스인 경우에만 헌법재판소에 직접 가서 해당 법률의 위헌 여부를 한번 확인해 봐 라고 기회를 주는 게 바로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입니다. 어렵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 그림과 문장을 동시에 할 겁니다. 집중합니다. 이제 거의 끝나간다. 잘 봐. 법률의 위헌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되었어. 얘들아, 재판의 전제성은 앞에 나와 있는 위헌법률 심판과 같은 그 상황이야. 우리가 앞에서 봤었던 거. 재판 당사자가 있어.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야. 이 사람한테 적용되는 구체적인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이 상황이야. 이 상황에서 재판 당사자가 법원에 위헌법률 심판 제청 좀 해주세요 라고 신청을 했어. 그런데 법원이 받아들여줬어? 안 받아들여줬어? 이를 기각한 경우에 제청 신청을 한 당사자의 청구에 의해서 해당 법률의 위헌 여부를 결정하는 심판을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위헌법률 심판과 동떨어져, 안 동떨어져? 안 동떨어져. 위헌법률 심판의 그 상황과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위헌법률 심판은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제청 신청을 받아들여줬어. 근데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은 제청 신청을 안 받아들여준 그 경우만 딱 들어가. 그때 재판 당사자가 직접 헌법재판소에 청구하는 거야. 아, 저에게 적용되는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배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일 때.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봅시다 라고 해당 법률의 위헌 여부를 결정하는 심판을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어려우니까 우리는 깔끔하고 베이직하고 담백하게 기억하자. 딱 요 케이스만 들어가. 딱 요 케이스만.
이해되셨어요? 그럼 둘의 공통점은 뭐야? 위헌법률 심판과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 둘 다 그렇지. 재판의 전제성을 깔고 있는 거야. 둘 다 뭐 한 거야? 재판 당사자가 법원에 제청 신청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물론 위헌법률 심판은 직권으로도 가능하지만 어쨌거나. 이해되셨어요? 여러분들이 요 케이스에 해당이 되는 거를 꼭 그림으로 먼저 기억하고 문장으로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자, 이제 우리 두 번째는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입니다. 자, 우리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은요, 공권력이 행사되었어. 또는 행사되지 않아서 헌법상 보장된 기본권을 침해받은 국민이 청구하는 거예요. 아, 공권력이 이렇게 행사되었어? 아, 우리 나의 생활 영역에서 예를 들면 공권력이 이렇게 행사되었기 때문에 나의 기본권이 침해됐어. 혹은 아, 공권력이 있었어야지. 왜 안 해가지고 나의 기본권을 침해해? 라는 경우에 해당 공권력이 행사된 혹은 불행사가 기본권을 침해하는지 여부를 결정하는 심판을 우리는 바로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디테일한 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일 첫 번째. 이 공권력에는요, 국회의 입법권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공권력이 행사되어서 나의 기본권이 침해된 케이스도 분명히 있죠. 근데 행사가 되었어야 했었는데 되지 않아서 나의 기본권이 침해된 케이스도 있습니다. 행사뿐만이 아니라 불행사의 경우에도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공권력에는요, 법원의 재판, 법원의 판결은 제외된다라고 하는 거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여기까지? 자, 이렇게 쉽게 헌법소원 심판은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어떤 유형? 아, 공권력이 행사 또는 행사되지 않아서 나의 기본권이 침해된 것 같아요 라고 이 기본권이 침해된 게 맞는지 한번 살펴봐 주세요 라고 청구하는 케이스가 있고요. 두 번째, 제가 위헌법률 심판에 제청에 신청을 했는데 기각당했어요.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됐는지를 한번 심판해 주세요 라고 하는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이 있습니다. 되셨죠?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 한번 빠르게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탄핵이랑 정당해산 심판이랑 권한쟁의 심판은 다음 강으로 넘길 거야. 왜? 위헌법률 심판이랑 헌법소원 심판 중에서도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 나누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 되셨죠? 가보도록 합시다. 자, 위헌법률 심판은 그러면은 헌법재판소에 가서 똑똑똑 문을 두들기는 주체는 누구야? 그치, 법원이 되는 거겠지.
케이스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었어. 어떻게? 제청 당사자가, 사건 당사자가 신청해서 그 신청을 받아들여서 똑똑할 수도 있는 거고, 혹은 신청이 없이도 직권으로도 제청하러 갈 수 있었죠. 두 번째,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은 언제 쓰는 거라고? 얘들아, 이거 풀 워딩으로 얘기해봐. 위헌법률 심판에 제청에 신청을 했으나 법원에 의해서 기각된 경우에 재판 당사자가 직접 해당 법률의 위헌 여부에 확인을 구하는 심판이죠. 재판 당사자가 직접 헌법재판소에 가는 거야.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심판은 공권력의 행사 또는 불행사로 기본권을 침해당했다라고 주장하는 국민이 가는 거야. 그럼 결국에 헌법소원 심판은 청구하는 주체가 누가 되는 거야? 그렇지, 국민이 되는 거야. 근데 케이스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거겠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히 위헌심사형 헌법소원 심판, 위헌법률 심판에 제청 신청을 했다가 기각된 케이스다. 그리고 둘의 공통점, 둘 다 재판의 전제성. 재판에 적용되는 구체적인 법 조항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케이스여야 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